어, 다음 그림과 같은 장치를 나타낸 표의 조건에서 냉방 운전할 때 A실에 필요한 송풍량. A실은 냉방부하는 현열부차 그런데 이게 현열부하죠. 현열부하, 잠열부하 이 점 팔 킬로와트, 정압비열 일 점 공일, 밀도는 일 점 이, 덕트에서의 우리가 열손실은 무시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걸 보게 되면은 어, 여기에서의 요거는 지금 A실이죠, A실. 그래서 여기서 보게 되면은 우리가 sensible of sheet 큐에스는 로 Q, 우리가 여기에서 어떻게 하면 돼요? 로 큐에이 씨피. 예, 씨피 우리가 어, 여기 정리를 A실이니까 요거는 어떻게 됩니까? 요거는 우리가 티에이 마이너스 티비 하면 되겠네요. 이렇게. 여기다가 대입을 하게 되면 여기에서 우리가 뭐를 구하는가? 송풍량 큐에이를 구하는 거죠. 큐에이. 메타함수 per hour, 로 씨피. 이렇게 정리를 하게 되면 우리가 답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거기 교재를 보시니까 우리가 sensible of sheet이 얼마예요? 여기에서. 어, 현열부하, 이거는 이제 현열부하만 고려하죠. 이 토출량, 송풍량을 구할 때는 우리가 메타 삼승 per hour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는 우리가 계산할 때 항상 송풍량을 계산할 때는 잠열부하는 고려하지 않고 현열부하, sensible of sheet만 고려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팔 점 팔 돼 있기 때문에 이거 시간당이기 때문에 킬로와트는 뭐예요? 킬로줄 per second라 했죠? 그래서 여기다 대입할 때 어떻게 대입하냐? 팔 점 팔 킬로와트인데 일 킬로와트는 우리가 뭐예요? 킬로줄 per second. 시간을 할 때는 우리가 일 킬로와트는 삼천육백 킬로줄 per hour라 그랬죠? 그래서 여기다 삼천육백을 곱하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서 킬로줄 per hour가 돼요. 이렇게. 여기서 나온 거를 대입하게 되면 다 떨어져 나가고 뭐가 나온다? 그냥 답이 나오는 거죠. 요 density 나와 있고 정압비열 나와 있고 A점에 티에이, 티비 나와 있죠. 예, 티에이 온도가 몇 도예요? 티에이 온도가 얼마로 나와 있습니까? 이십육 도로 나와 있고 여기 건구온도에 디비는 건구온도를 말하는 겁니다. Dry bulb temperature, 건구온도. 그래서 이십육 도 빼기 십칠 도로 해주면 돼요. 이십육 도 빼기 십칠 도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서 몇 메타 삼승 per hour 이게 답이 나오는 겁니다. 얼마가 나오죠? 요거는 이천구백사가 나오네요. 이천구백사 계산기 눌러주시고 메타 삼승 per hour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시험에 몇 번 나왔던 문제이기 때문에 잘 기억해 주시고 삼 번을 답으로 하겠습니다.